김다예가 쌍둥이를 임신, 두 이모 박수홍의 반응이 화제다. 수홍아, 형과 형수 조심하세요. 오늘 박수홍과 김다예가 산전 정기검진을 받으러 가는데 한 남자가 차를 멈추다. 무슨 일이야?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모두 아시다시피 김용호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유튜브를 통해 박수홍이 과거 데이트 폭력을 저질렀으며 여자관계가 상당히 좋지 않다고 폭로한 바 있고 이는 박수홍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고 박수홍은 고소를 하기로 했습니다. 방송인 박수홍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유튜버 김용호가 일 년 구 개월째 법원에 아무런 증거를 제출하지 못했다는 주장이 나왔고, 박수홍의 법률 대리인 노종언 변호사는 이에 분노하며 여전히 이 사건을 처리하고 박수홍의 승소를 도우려 합니다. 한편 박수홍은 이번 소송으로 여전히 골머리를 앓고 있지만 지금 박수홍에게는 여전히 아내와 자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최근 박수홍 씨 친지로부터 받은 소식에 따르면 박수홍 씨 이모 두 분은 김다예 씨가 쌍둥이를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박수홍 씨에게 전화를 걸어 축하를 전했습니다. 하지만 박수홍의 두 이모도 걱정돼 박수홍에게 형과 형수를 조심하라고 충고했습니다. 박수홍의 형수가 박수홍의 아이들이 그녀의 아이들과 재산권을 다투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. 한편 박수홍과 김다예는 두 이모의 전화를 받은 직후 정기 산전검진을 받으러 산부인과로 가던 중 낯선 남자에게 제지당했습니다. 그러나 이번에는 박수홍이 차에서 내리지 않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해 아내의 안전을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 경찰이 오 분 만에 도착했고 그 남성은 곧바로 그곳으로 도주했습니다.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.